중동이 미사일 천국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란이 있습니다. 이란은 이라크와 시리아를 공격했습니다. 게다가 파키스탄에도 미사일을 날렸습니다. 하마스의 뒷배인 이란이 주변 이슬람 국가를 공격하면서 이스라엘의 전쟁이 혹시 남아시아까지 확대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됩니다. 중동 문제는 석유와 무역 수송로를 의지하고 있는 한국에게 심각한 에너지 위기와 물류 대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복잡해 보이지만 중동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란, 왜 이러는 걸까요? 우선 이란이 누구를 공격했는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 첩보기관 모사드의 은신처를 핑계로 이라크를 공격했습니다. 일월 삼일 솔레이마니 사령관 추도식에서 있었던 폭탄 테러의 주범인 이슬람 국가인 아이에스를 공격한다고 시리아도 공격했습니다. 파키스탄에는 분리독립을 꾀하는 발루치족이 테러리즘의 위협이 된다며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란이 이슬람 국가들의 영토 장악과 정부 전복을 위해 공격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즉, 현재 시점에서 국가 간 전쟁을 할 생각은 없는 듯 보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은 명확합니다. 유대교와 이슬람교 간의 대결입니다. 그런데 이란의 공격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왜 같은 이슬람 국가들을 공격하는 걸까요? 방어적 동기의 해석. 말해주지 않는 한 이란의 정확한 동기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란 동기를 유추하려면 다양한 경우의 수를 만들어 보는 것이 유용합니다. 단순하게 두 가지 경우로 좁혀보겠습니다. 첫째, 방어적인 경우입니다. 이란은 이슬람의 근본주의파인 시아파입니다. 그런데 이라크 출신의 순니파가 아이에스를 만들어 이란 타도를 외칩니다. 이란이 볼 때 자신을 미워하는 이스라엘과 미국도 한편처럼 보입니다. 게다가 이란은 다종족 국가입니다. 중동에서 아랍민족이 아닌 이란은 페르시안 종족이 전체 인구의 오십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아제르바이잔족이 이십사 퍼센트이고 쿠르드족이 칠 퍼센트이고 발루치족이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자칫하면 쿠르드족이나 발루치족처럼 독립하고자 하는 이들에 의해 국가가 분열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터키, 영국, 러시아 같은 강대국에 의해 침탈당하고 지배받아온 경험이 있는 이란은 기본적으로 독립을 유지하면서 영토를 보호하려는 국가 안보를 중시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하마스 간 전쟁을 이용해 이란을 약화시키려는 외부 세력들이 많습니다. 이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전통적인 약자의 피해의식이 작동하면서 이란은 주변의 이슬람 국가들의 은신처를 둔 적대 세력을 공격한 것이죠.
방어적 입장은 국력을 중심으로 국가 이익과 안보를 강조합니다. 이것은 다른 국가 외교와 크게 다르지 않죠. 또한 아랍족에 둘러싸인 페르시안족의 영토와 주권을 보호하려는 민족주의적 대처 방안일 수도 있습니다. 공격적 동기의 해석. 이번에는 이란을 공격적 차원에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란은 천구백칠십구 년 신정주의 혁명을 거쳐 현재도 성직자가 최고 지도자입니다. 특히 이슬람 근본주의인 시아파죠. 천구백칠십구 년 호메이니가 이란 왕정을 붕괴시킨 뒤 세속주의를 몰아내고 깨끗한 이슬람 원칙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이상주의자들이죠. 그리고 이상주의자답게 혁명을 수출하려 했습니다. 이란의 이런 노력은 주변 시아파 국가들을 자극합니다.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은 시아파가 다수입니다. 예멘의 후티 반군도 이란을 지원합니다. 원래 이슬람은 유목민이라 국가 정체성이 약합니다. 국가보다는 시아파와 수니파 간 종파적 차이가 더 중요합니다. 전체 이슬람에는 시아파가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주로 중동 북부에만 시아파들이 모여 있습니다. 제삼 세계 마인드를 가진 이란은 원래 공세적인 국가가 아닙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이슬람 원리주의로 무장한 이란은 이란의 지정학적 국가 이익과 페르시아인들의 민족 이익을 뛰어넘을 때가 있습니다. 이슬람을 외교의 중심에 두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바이든 정부는 중동 질서를 재편하려고 합니다. 현상 유지적인 이슬람 국가들을 모아서 새로운 방향으로 가려는 것이죠. 이란이 볼 때 이런 세속적 행동은 강대국가, 제국의 아가리에 머리를 들이미는 것입니다. 이슬람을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순수한 이슬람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란의 동기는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미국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길어지면 민주주의 국가가 먼저 나가 떨어집니다. 주기적인 선거가 민주주의 국가의 아킬레스건입니다. 여기를 차면 됩니다. 이란이 시아파들을 광범위하게 지원하고 다른 이슬람 국가 안의 아이에스와 같은 세력을 직접 나서 공격함으로써 얻을 것은 명확합니다. 아직 이 지역은 아랍이 아니라 이슬람이라는 종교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란은 아랍의 맹주는 될 수 없지만 이슬람의 맹주는 될 수 있는 것이죠. 복잡한 갈등 내의 단순한 선. 이란은 형제의 나라인 이슬람 국가를 공격한 것이 아니라는 논리입니다. 이란이 공격한 것은 첫째, 다른 종파인 수니파인 아이에스죠. 둘째, 분리 독립을 원하는 발루치스탄 지역이 발루치족입니다. 서구적 관점에서 보면 종교와 종족 문제인 것이죠. 다만 이들이 한 국가에 몰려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국가에 분포되어 있는 중동 지역의 특성이 반영된 것뿐이죠.
장병옥 교수님이 이란 외교정책 분석에 따르면 이란 외교정책은 모순적입니다. 세 가지가 혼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강대국과 약소국 사이의 권력관계와 국가 이익이 작동합니다. 약소국 역사에서 영토를 지키려는 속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둘째, 페르시아족의 민족주의입니다. 이란은 아랍족의 지배를 피하기 위해 다른 강대국과도 손을 잡았습니다. 이라크와의 전쟁에서 과거 그렇게 괴롭히던 소련의 도움을 받기도 했죠. 셋째, 이슬람주의라는 종교적 정체성이 작동합니다. 종교가 중요하게 되면 제재를 받을지언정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미국과 맞섭니다. 미국 대사관을 공격해 인질을 억류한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국가 이익과 권력, 민족주의, 종교 정체성과 종파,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눈에 들어오니 복잡해 보이는 것입니다. 앞의 방어적 차원과 공격적 차원의 해석이 모두 어느 정도 설명력을 가지는 이유도 이란이 세 가지 외교 정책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입니다. 혼란스러운 정체성과 한국. 이란이 화끈하게 이스라엘과 싸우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보다 적중의 적인 이란과 싸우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국내 지지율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란은 정정당당하게 싸우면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부담스럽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란은 지역 질서를 불안정하게 하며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훨씬 좋을 수 있습니다. 종교로 확 밀어붙이기에는 권력이 걸립니다. 자칫 확전이 되면 쿠르드족과 발루치족은 따로 국가를 만들 판입니다. 수니파의 아이에스는 연신 이란에 테러를 가할 것입니다. 국가 정체성, 민족 정체성, 종교 정체성이 모두 이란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란이 중동 질서를 불안하게 만들면 국제사회는 호르무즈 해협과 수에즈 운하로 석유와 물류로 고통받을 것입니다. 벌써 해운 운임이 네 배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중동 불안이 몇 달 더 가면 세상 사람들은 외마디 비명을 질러댈 것입니다. 대선으로 직접적인 개입이 어려운 미국마저 방관한다면 중동 지역 전체는 하나의 거대한 급소가 될 것입니다. 세상이 힘들 땐 약한 사람부터 비명을 지릅니다. 국내에서는 서민이 가장 고통을 받습니다. 국가는 한국 같은 무역 의존도가 높은 소국 경제의 상대적 약소국이 가장 고통을 받습니다. 코로나 삼 년 이후에 또 한 번 비극적 질서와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중동 질서에 대한 미국과 강대국들의 외교적 개입과 해결책 모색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에너지와 식량 의존이 높은 한국과 중국과 일본의 외교적 공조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방안이 마땅치는 않겠지만 여러분의 좋은 아이디어나 의견이 있으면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미국과 한국 지정학의 이해를 높이는 수준 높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